13장 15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13장 15절에서 27절까지 말씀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발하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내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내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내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내 죄악이 크므로 내 치마가 들리고 내 팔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내게 준 분깃이니 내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내 치마를 내 얼굴에까지 들쳐서 내 수치를 드러내리라. 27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내가 행하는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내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 당시 남유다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확신 중에 하나는 바벨론이 남유다를 절대로 멸망시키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활동하기 시작한 시기는 바벨론이 신흥 강대국이긴 하였지만 바벨론과는 오랫동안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당시 남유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적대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나라는 앗수르였습니다. 앗수르는 기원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죠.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남유다의 왕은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를 대적하기 위해서 막 생겨난 바벨론과 아주 가까이 지냈었습니다. 요시야 왕의 증조 할아버지인 히스기야 때에 남유다가 바벨론과 얼마나 가까운 사이였는지를 말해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 12절에서 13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히스기야가 병을 들게 되었는데 그때 바벨론의 왕인 브로닥 발라단이 사신들을 보내어 문안을 합니다. 편지까지 쓰고 예물까지 함께 이 사신들의 손에 들려서 병문안을 하게 되죠. 바벨론에서 남유다는 거의 1000km가 떨어져 있는데 히스기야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사신까지 보낼 만큼 히스기야 시대의 남유다와 바벨론은 아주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바벨론의 나라가 생길 때부터 남유다는 우호관계를 맺어왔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이 남유다를 공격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식으로 따지면 미국이 우리나라를 공격하는 것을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중에 아마 미국이 우리나라를 공격할 걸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가 심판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된다라는 예레미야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이런 배경을 알아야 예레미야서가 바르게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바벨론이 오래전부터 남유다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다면 예레미야의 선포에 대해서 많은 백성들이 공감했겠지만 당시의 상황이 바벨론과 남유다가 우호관계에 있었기에 예레미야의 예언을 받아들이기가 곤란했던 겁니다. 자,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복 앞에서 흠뻑 취해 멸망을 향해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자, 이 말씀을 통해 이 교만의 중요한 특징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교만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 보면 교만하지 말지어다 라는 말을 하면서 그 앞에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교만은 말씀을 듣지 않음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교만의 결국은 심판입니다. 잠언서에서 말하고 있듯이 교만의 결국은 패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16절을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어둠이라는 단어인데 이 어둠이라는 단어는 심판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생에 어둠이 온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교만해지게 되고, 그리고 교만의 결국은 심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만의 특징이 말씀을 멀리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교만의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16절 하반절을 보면 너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만의 특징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고 자기 자신의 편안함, 자기 자신의 이름, 자기 자신의 명예나 자존심을 위해서 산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우리 시대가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것에 대해서 우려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안락함이나 편안함, 자기 자신의 이름을 위해 사는 것이 교만의 모습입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사는 것, 이것이 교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에 무릎을 꿇게 되면 자기 하고 싶은 걸 내려놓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하게 됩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자기 하고 싶은 걸 하며 자기 영광을 위해 사는 교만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은밀한 곳에서 울고 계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7절 하반절 보십시오. 나의 심령이 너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교만 때문에 은밀한 곳에서 울고 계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경각심을 가졌으면 합니다. 내가 나의 이름을 위해 살고 내 영광을 위해 사는 교만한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은밀한 곳에서 울고 계신다라는 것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자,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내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짓밟히게 되는 것을 아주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20절에 나오는 북방에서 오는 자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북방에서 오는 자들이란 바벨론을 말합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아름다운 양떼인 이스라엘을 무참히 짓밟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할 초기만 하더라도 남유다와 바벨론은 사이가 아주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세월 동안 앗수르라는 공동의 적에 대항해 하기 위해서 남유다와 바벨론은 협력관계를 맺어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유다에게 있어서 바벨론은 친구였습니다. 21절에 보면 너의 친구 삼았던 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남유다가 바벨론을 친구로 여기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친구로 여기고 있었던 바벨론이 이제 갑자기 남유다를 공격해서 남유다를 짓밟습니다.
친구 관계였던 바벨론이 남유다를 짓밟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앗수르라는 큰 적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은 앗수르를 무너뜨리기 전까지는 남유다와 친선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를 무너뜨린 후 태도가 돌변한 것입니다. 세상이 이렇습니다. 친구를 여겼던 바벨론이 앗수르를 무너뜨린 후에 돌변하여 남유다에 쳐들어오게 되었을 때 남유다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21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라는 말의 뜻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은 100번 생각해도 맞는 말입니다. 사람은 상황이 달라지게 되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느냐. 내 죄악이 크므로 내 치마가 들리고 내 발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으랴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물같이 흩으리로다. 친구였던 바벨론이 남유다를 짓밟는 걸 보면서 남유다 사람들은 말문이 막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이렇게 외치게 된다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남유다 백성들 상황이 참 딱합니다. 친구 사이였던 바벨론이 자신들을 공격하고 있으니 이게 기가 막힌 일이죠. 이런 기가 막힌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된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죄악이 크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남유다의 죄악 때문에 바벨론으로부터 짓밟힘을 당하게 되는데 참 재미있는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22절 하반절을 보면 내 치마가 들리고 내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치마가 들린다라는 말은 여자들이 강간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남유다의 여인들이 강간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치마가 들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치마를 든다라는 것은 전혀 상반된 두 가지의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강간을 당할 때입니다. 또 하나는 간음을 행할 때입니다. 27절을 보게 되면 남유다가 심판받는 근본적인 이유를 말하면서 남유다의 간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27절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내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27절에 보게 되면 간음, 사악한 소리, 음란, 음행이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 같은 의미로 간음을 묘사하는 단어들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유다가 자발적으로 치마를 올리는 행위, 다른 말로 하면 영적인 간음을 행하게 되자 하나님은 바벨론을 하여금 남유다의 치마를 강제적으로 올리는, 즉 강간을 당하는 심판을 겪게 하신다는 겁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남유다가 자신의 치마를 올림으로 영적인 간음을 행하자 하나님은 강제적으로 치마가 올려지게 되는, 즉 강간을 당하는 일을, 그런 심판을 내리시더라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치마를 올림으로 영적인 간음을 행하자 강제적으로 치마를 들어 올림 당하는, 강간을 당하는 것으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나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모양으로든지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든지 심판하실 거야, 이 생각을 갖고 죄를 지어야 됩니다. 물론 그 생각을 가지면 죄를 지으려 하다가도 멈추게 되겠죠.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짓밟힘 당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하나님은 남유다가 왜 이런 처참한 심판을 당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23절을 보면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흑인이 그의 피부를 하얗게 만들 수 없고 표범이 몸에 나 있는 반점을 제거할 수 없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몸에 배어버린 이 악을 제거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과 죄악이 아주 딱 달라붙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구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이러는 게 아닙니다. 인간 자체가 죄덩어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죽했으면 바울 같은 분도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했겠습니까? 이만큼 인간은 죄에서 멀어진 삶을 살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이 죄에서 떠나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가 있을까요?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알고 확신하고 있다면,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다면 죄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하기에 죄를 즐기는 삶을 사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장면을 깊이 생각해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었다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죄에서 떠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성경 중에 성경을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것을 알고 확신하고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살고 있다면 우린 죄에서 멀리 떨어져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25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준 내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25절 하반절에 나오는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이 구절에 이 나를 잊어버리고의 이 나라는 말 대신에 나의 사랑이라는 말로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네가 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이렇게 말해도 전혀 틀리지 않는 말이 됩니다. 남유다가 죄에서 떠나지 못하고 끊임없이 죄를 짓는 삶을 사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묵상해야 되는 주제가 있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묵상하고 삶의 주제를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쉽게 죄 앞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의 죄를 지적하시면서 간음, 음란, 음행 이런 단어로 설명합니다. 간음, 음란, 음행은 배우자의 사랑을 의심하는 데서 시작되어집니다. 배우자를 깊이 사랑한다라면 어찌 간음이나 음행을 쉽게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남유다의 간음, 음행, 음란이라는 죄 앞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으셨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친구였던 바벨론이 안면 몰수하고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걸 보면서 이 세상의 민낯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믿을 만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또 한 가지를 결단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죄에서 떠나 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죄와 싸워 이길 만큼 우리의 정신은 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을 생의 큰 주제로 삼고 또 생의 목표로 삼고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을 생의 주제로 삼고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는 평안을 누려가게 됩니다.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믿을 만한 존재가 되지 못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도 믿을 만한 것이 되지 못하고 사람도 믿을 만한 존재가 되지 못함을 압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만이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압니다. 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만큼 죄에서 멀어질 수 있다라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을 생애 주제로 삼고 또 생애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